근 2년 만에 Five M에 들어온 김다비드 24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 목소리 들리세요?
네네, 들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바로 설명해 드릴게요.
네?
이쪽에 내려드릴 건데 직업이랑 성별 우선 선택해 주시면 되세요.
아, 여기서 선택하면 되나요?
네네. 직업이랑 성별 선택해 주세요.
뭐지? 아, 혹시 이거 택비공은 저건가요? 택시랑 정비공 합친 직업이죠?
맞아요, 맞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합쳐진 거.
아, 그렇구나. 네, 선택했습니다.
저희 그러면은 시바서버 디스코드 닉네임 바꿔야 되거든요. 잠시만요. 이렇게 디스코드 닉네임 바꿔주시면 되세요.
네네, 변경 완료됐습니다.
변경하셨으면은 디스코드 맨 위에 그 닉네임 확인란 보이세요?
네네네.
그쪽에
아, 거기 확인해서, 네, 변경했습니다.
그거 점 한 번만 해주시면 제가 확인.
아, 네. 네, 잠시만요. 네, 눌렀습니다.
네, 확인되셨습니다. K 눌러보시겠어요?
K요? 네.
네네.
네, 눌렀습니다.
K 누르면은 그 가방 보이시죠? 가방에서 전체 들어가 주시면은 뉴비 지원 상자 보이실 거예요.
잠시만요.
그거 오픈해 주시면 되고 뉴비 차량도 받아주시면 되세요.
네, 열었습니다. 아, 요건가요? 블라프.
네, 그거 받아주시면 되고 지금 우측 상단에 그 돈 보이실까요?
네.
현금 모양?
네, 보입니다.
요거 뉴비 지원 상자 오픈해서 받은 돈이고요. 6억 정도 E 눌러보시겠어요?
네.
E 눌러서 입금 들어가 주시고 6억 입금해 주시면 되세요.
잠시만요. 6억이요?
네네, 6억 정도?
네, 금 완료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쪽으로 이동할게요. 게임하시다 보면은 배고픔이랑 갈증 느끼실 수 있어요. 여기서 빵이랑 레드불 50개씩 구매해주세요.
네, 두 개 다 50개씩 구매 완료했습니다.
그러면은 택배공 하셔서 이쪽에서 수리도구 있죠? 수리도구도 50개 정도 구매해주시면 되세요.
50개 정도면 충분할까요?
이거 사실상 조금 일부 구매하는 거고 하시다가 부족하시면은 메인 광장에도 직업 상점 있어요.
네.
추가로 구매 가능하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마 지금은 처음이셔가지고 가방에 공간이 없을 거예요. 헬스장 있거든요.
네.
헬스장 가서 가방 무게 늘리시면 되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물결표 눌러보시겠어요?
어떤 거요?
키보드에는 물결표 눌러주세요.
아, 네, 눌렀습니다.
네, 누르시면은 오른쪽 가운데 보시면 음성범위 있을까요? 이거 귓속말로 눌러주시고요.
네, 보입니다.
그 밑에 밑에 퀵슬롯 설정 있으실까요?
네, 보입니다.
네, 요거 누르시면은 가운데 퀵슬롯 아이템 해가지고 여러 개 보이실 거예요, 아이템들. 그거를 맨 밑에 보면은 1번부터 9번까지 빈 슬롯 보이시죠?
네, 보입니다.
거기다가 끌어당겨서 넣어주시면 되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 네. <clears throat> 네, 알겠습니다.
몰랐어요. 난 내가
다 하셨을까요?
아, 잠시만요.
네, 천천히 해주셔도 되세요.
이거, 아, 아이템을, 잠시만요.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잠시만요.
보통은 자주 사용할 것들, 빵이나 레드불, 수리 도구, 또 이렇게
이거, 그거, K 연 상태에서 해야 돼.
K 아니라 그 물결표 하시면은 퀵슬롯 아이템 바로 나오거든요.
네, 아, 들어왔어요.
바로 열려. 네, 네.
들어왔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네.
이거, 새로운 UI여가지고 적응 못했네. 아, 이렇게구나. <laughs> 밑에 창이 있었네요. 죄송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다 냈습니다.
그래서 옷 갈아입으실 건데 제가 지금 옷장 비콘에 내려드렸어요.
네.
갈아입으시면 되고 주의사항이 옷 밖으로 살이 튀어나오거나 신체 일부 그 옷 입으시다 보면은 어깨 한쪽이 안 보인다든지 손이 없다든지 이런 그런 게 있거든요. 이거 주의해서 다 갈아입어주시면 되고 지금 기본 착장 입고 계신데 요거 안 돼서 전부 다 상의부터 하의, 신발 전부 다 다른 걸로 변경해주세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천천히 하셔도 되니까 다 하시면 말씀해주세요.
네.
다 입으시면 말씀해주세요. 다 입으셨어요?
네, 네, 다 입었습니다.
X키 꼭 눌러주세요. 어허, 완벽한데요?
아, 예전에도 RP 한 적 있어가지고.
오, 대박, 완벽해, 완벽해, 완벽 그 자체입니다. 그러면 RP, non-RP, bad RP 아세요?
아, 개념은 아는데 좀 가물가물해가지고요.
그럼 개념은 아시는 걸까요? 그럼 예시 좀 말씀해드릴까요?
뭐, RP라고 쉽게 설명하자면 저희가 뭐 현실에서 뭐 밥을 먹다던가 제 직업으로 예시로 해서 말씀드리면 뭐 택시 사업장 가서 택시,
택시 운행하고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 택시 운행하면서 손님 태우고 손님을 목적지가 태워서 목적지가 태워드리고.
맞아요. 그거 RP고, non-RP는
논RP는 말 그대로 현실에서 불가능한 거 맞나요?
맞아요, 맞아요.
뭐 하늘을 난다던가 뭐 돈을 무한으로 복사하다던가.
오, 맞아요. 막 벽 뚫고 다니고 아까 옷 갈아입으실 때 제가 말씀드린 신체 일부 안 보이거나 옷 밖으로 살 튀어나오는 거.
네네.
그리고 뉴비분들 약간 종종 실수하시는 게 있긴 한데 죽는 경우 마이크 사용도 안 되세요. 소생되기 전까지.
네.
그러면 bad RP는
RP는 가능은 한데 예를 들어서 뭐, 아, 뭐가 있을까요?
이엽살?
아, 맞아요. 이유 없이 살인한다던가, 뭐,
맞아요. 그거랑 여러 명 차량으로 치고 볼링하는 거.
네네.
전부 다 bad RP고요. 오, 제가 또 똑똑이를 잡았네요.
아, 아니, 아닙니다.
좋습니다.
아, 저도 근데 지금 가물가물해가지고.
그러면 아니요, 그래도 좋아요. 완전 똑똑입니다. 똑똑이.
아, 감사합니다.
바로 새싹 떼도 되겠는데?
아니요, 저는 평화로운 생활을 지향을 해가지고.
<laughs> 그 영상 녹화 프로그램 사용하고 계신 거 있으세요?
네, 지금 윈도우 그냥 기본 뭐 녹화 프로그램 사용하고 있긴 한데, 옷게임도 지금 설치되어 있긴 합니다.
아, 그래요?
네.
오캠 사용하셔도 되고 다른 거 사용해도 상관없으세요. 영상 녹화 무조건 필수로 해주시면 되세요.
아,
게임 켰을 때부터 게임 끌 때까지.
네, 알겠습니다.
네, 꼭 해주시면 되고 머리 위에 새싹 요거는 뉴비 딱지고 현실 시간 기준 72시간 지나면 자동으로 사라질 거고요. 요 72시간 동안 팩션 지원이랑 팩션 공무원직, 조직 이런 거 전부 다 지원 불가능하고 그리고 총기 구매도 불가능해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팩션에서 여러 물건들 팔거든요. 좀 다양하게 파는데 이거 구매는 가능하세요.
네.
지금도 새싹 팔고 있어도 구매는 가능한데 이거 만약 구매하시더라도 샤오미님만 사용하셔야 되세요. 다른 분한테 나 뭐 부족한데 좀만 줘 해가지고 한두 개 주고 돈 받고 팔고 이런 거 하시면은 해당 팩션 블랙리스트 되시거든요. 그러면은 구매하는 게 조금 힘드니까 K 눌러보시겠어요?
네.
K 누르면은 그 상단에 관리 보이실까요? 관리 누르면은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그 있어요. 거기서 나중에 스태프분 호출하실 때 그거 사용해 주시면 되고 주의할 점이 전체 채팅이나 귓속말로 스태프분 호출하시면 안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무조건
왔다.
어?
아유, 신속 배달 감사합니다.
어, 뭐야, 코코님이잖아.
네?
아,
왔네.
아유,
타,
금방 끝내고 올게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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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저분들 몰라요.
타, 타.
아유,
코코님도 타요.
어, 코코님도 타고.
아유,
거의 다 끝났어요.
샤오미 빨리 타요.
금방 끝났어요.
아유, 저분들 몰라요.
<laughs> 아니 어디까지 말했죠? <laughs> 아, 차량.
아, 네, 차량 하시면 됩니다.
이거 비콘에서 뺐다가 그거 할 수 있고요.
다즈님 빨리 타요.
아이, 좀 기다려봐요, 이 양반아.
그리고 차량 나중에 하차하실 때 F3번 눌러서 문 잠그고 열 수 있으니까 해주시면 되세요.
아, 진짜, 진짜, 진짜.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도 타도 돼요?
네, 감사합니다.
응, 타요.
타요.
감사합니다.
다즈님 빨리 타요.
아싸.
또 못생긴 사람 못 타는데.
저는 그런 사람 몰라요.
아,
아,
다즈님 타요, 얼른.
뭐 탈 사람 없는데?
아, 저 상처받았어요.
왜 이렇게 못 타?
아, 계세요.
뭐라고 본인 공주라고요? 이엽사 나오고 싶으세요?
가자.
네, 이거 노날비.
아니, 다즈님만 왔어요?
나 혼자 왔어.
어, 뭐야.
좀 이런 우연이.
온다고 말을 했거든요, 저한테.
코코씨, 코코씨.
예.
제 차는 잘생기고 예쁜 사람만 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 탔는데? <laughs> 어? 자동문인가?
아, 그 못생긴 사람을 감지를 하는 차라서, 예.
아, 아치님, 저는 그럼 잘생겼다고 인정해주시고.
아, 그럼요, 그럼요. 아, 벌써 신수가 원하시네.
아유, 아이고, 아이고, 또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아이고. 야, 야, 안 되겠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택시로 빨리 입사시켜.
아이고, 아이고.
뭔 소리예요? 안 돼요. 뉴비 딱지 떼야지.
떼고 오세요.
그리고 다즈님 복귀할 거예요? 그나저나? 저번 주에 꽤 됐잖아.
나?
어.
진짜 됐지?
뭐라고? 안 들려.
접은 지 꽤 됐지.
그러니까 거의 3, 4년?
아니, 3년까지는 아니고, 한 2년 됐을 거예요.
2, 3년 됐나? 오래됐지. 복귀해야지.
어, 뭐야, 계속 안전벨트, 어, 뭐야. 아!
안 맺지 않습니까?
혹시 이거 안전벨트,
안전벨트 매야지.
선생님, 안전벨트 해주세요. U 눌러주시면
무슨 키죠?
야, 안 되겠다.
되세요.
여기 선생님, 그 뉴비 교육하시는 분 지금 왕고 참 누구세요?
<laughs> 안댕,
아이, 안 되겠네, 이 사람.
아이, 우리
안댕.
아니,
코코님 뭐라 하지 마세요.
네.
아, 렉 걸려.
친절하게 잘 알려주셨는데요, 저한테.
맞아요, 맞아요.
아니,
제가 완전
예?
그나저나, 어.
에이스라 했어요.
예?
리얼 똑똑이라 했어, 내가 똑똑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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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준이 이제 몇 살이었지?
나?
응.
23살.
에?
한 살 줄어들었으니까.
23살이었어?
코코님,
네?
아니야, 24살이요.
몇 살이시죠?
연나이로 하면 24살.
23살이요.
그래요? 친구하세요.
26?
아이씨, 왜 이렇게 확대해? 나 24이야.
나이 확대범이네.
아, 진짜 너무하네.
아니, 어찌 됐든 24살이잖아.
아, 진짜 나 서운한데? 아, 나 진짜 서운하려고 그러네.
언제는 안 서운했고?
코코님, 이제 말 편하게 해도 돼요?
네.
언제는 안 서운했고?
코코야,
네.
아, 나 진짜 서운하려고 그러네.
샤오미 관리.
샤오미님.
아, 진짜 어질어질하네, 진짜.
야, 라케나,
응.
아이고, 아유, 아유, 아유. 나 좀 내려줘봐요.
인사해, 인사해.
아유, 회장님 인사드려야지 또. 아유, 아이고,
누군데?
어.
아이고, 아이고. 나 좀 내려줘.
나 파임 처음 했을 때부터 알고 지냈던 사람이야.
응. 그럼 새로 가입하신 거야?
영문 진사오미?
<laughs> 닉네임을 왜 이따구로 지었는지도 모르겠는데. <laughs>
잘 지었는데? 중국에 있을 것 같아서.
네, 저기 연변 살다 왔습니다. 예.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아친이 아무튼간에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뭐, 다전이 가게요?
나?
다전이 가게요?
아니, 안 나가. 지금 안 갈 건데?
바쁜 거 끝났으면 복귀해야지.
나?
응.
뭐, 자주는 못 들어도 간간히 들어올 것 같긴 해요.